가장 정말 초보한테 좋은 팁이 있어서 제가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. 벨리댄스는 요 모든 춤은 무릎을 얼마나 잘 움직이고 자유자재로 쓰느냐에 따라서 섹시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항상 벨리댄스나 다른 댄스를 배우려면 이 뻣뻣한 자세에서 무릎만 깔딱깔딱, 무슨 무릎만 폈다 굽혔다 폈다 굽혔다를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이 무릎의 반동으로 인해서 몸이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유연함을 무릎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하고요. 자, 무릎을 보통 우리가 무릎을 살짝 까치발을 들고 무릎을 살짝 굽히면 한쪽 무릎을 굽히면 한쪽 무릎을 쫙 펴고 또 한쪽 무릎을 굽히면 한쪽 무릎을 쫙 펴고, 그러면 이 힙이 자연스럽게 왼쪽 오른쪽, 내가 일부러 힙을 이렇게 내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무릎만 굽히고 폈다를 잘하면 힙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반동을 느끼게끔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왜 웨이브를 할 때 웨이브를 요 숨을 가슴으로 쉬느냐 아니면 배로 쉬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연극을 연습할 때는 숨을 배로 쉽니다. 이 배로 숨을 쉬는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배에서 웨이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쉬워집니다. 숨은 웨이브를 만드는 데 있어서 배가 나왔다 들어갔다. 숨을 들이마시면 배가 나오고 뱉으면서 배가 들어가고, 이거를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배가 자연스럽게 그리고 가슴을 숨으로 가슴을, 그 다음 배를 숨으로 이 웨이브를 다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실 때 무릎을 빳빳하게 펴서 하는 것도 있는데, 보통 이런 웨이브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머리를 요런 머리 치는 것도 우리가 목 운동할 때 목 운동을 계속 자연스럽게 돌리다 보면 목이 자연스럽게 유연해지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터득이 됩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만이 자연스럽게 머리가 자연스럽게 목이 자연스럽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목을 자연스럽게 돌려줘야 목이 반동으로 인해서 좌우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. 또 우리가 가장 잘 조금 힘들고 안 되는 게 머리를 돌리는 건데, 이것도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계속 연습을 목을 자연스럽게 풀어줘야 됩니다. 목을 자연스럽게 계속 돌리는 걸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돌려집니다. 그리고 한 바퀴 뺑 도는 것도 자연스럽게 돌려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는 모든 기초에서 자연스럽고 유연함을 갖고자 하면 숨을 들여 마셨다 뱉었다, 가슴으로 숨을 쉬느냐 배로 숨을 쉬느냐, 무릎을 굽히고 펴고 굽히고 펴고, 그 다음 목을 자연스럽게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, 자연스럽게 돌려주다 보면은 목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이거 끄는 거 어떻게 하지?